여배우 탕웨이에게 기자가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이 가장 많이 즐겨서 사용하는 한국말은 어떤 것입니까? 잠시 생각하던 탕웨이는 짧지만 조용한 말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여보?
정말 짧은 한마디 단어이지만 그 말에 담겨있는 부부간의 사랑과 설레임과 애틋함. 이런 느낌이 너무 잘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나의 감정과 기분이 어떤지 알아보려면 요즘 내가 자주 사용하는 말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면 된다고 합니다. 부모님에게, 자녀에게, 형제 자매에게, 친구에게, 직장 동료에게 또는 익명의 커뮤니티 공간에서 위로와 힘이 되는 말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마음의 상처를 주는 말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생각해 보세요. 나의 말 한마디로 다른 사람이 힘을 얻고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면 분명히 당신도 즐겁고 힘찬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